안녕하세요. 예, 파이꿈입니다. <laughs> 예, 지금 바빠가지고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는데요. 저도 이제 학수고대하던 KYC가 신청이 들어와서 이틀 전에 신청이 들어왔는데요. 바쁜 와중에 신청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나서 어제 KYC 신청을 하고 운이 좋게도 빠르게 migration까지 통과가 됐습니다. 제가 소개하신 분들 몇 분은 운전면허증으로 하셨는데 아직도 진행이 안 됐다고 해가지고요. 저도 혹시나 그런 줄 알았는데 여권으로 저는 했습니다. 여권으로 했고요. 자, 스마트폰에 제 이제 파이하고 파이 브라우저가 있는데 파이에 들어가서 mainnet 정보에서 mainnet 체크리스트에 들어가 보면은 또 이렇게 지금 신청 제출 끝나고 KYC 결과 체크되고 mainnet migration까지 체크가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한번 업로드 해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KYC를 나중에 하시게 되시는 분들은, 본인이 여권으로 하시는 분들은 또 참고를 한번 더 해보시고요. 기타 좀 정보 될 만한 것도 같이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KYC 이제 준비를 좀 하고 다니시기 위해서는 미리 자기가 어떤 걸로 KYC를 할지를 좀 생각을 해 두시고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권을 몇 달 전부터 새로 갱신을 해 가지고 새로 준비해 놓고 여기에는 또 필요한 작성할 때 들어간 내용을 미리 다 적어 놨습니다. 여권 번호, 주소, 거주 국가 이런 내용들을 미리 다 메모를 해놨습니다. 간단하게 메모를 해놓고 여권 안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녔습니다. 자, 그래서 여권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남자분들은 보통 주민등록증으로도 많이 운전면허증으로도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신분증, 주민등록증으로 하게 되는데 KYC 하실 때 이제 운전면허증하고 신분증은 뒷면까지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뒷면까지 찍어야 된다는 좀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 좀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 이제 화면을 보시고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이제 스마트폰 화면에 이러한 팝업 창이 뜹니다. 이제 KYC 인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창이 뜨는데요. 갑자기 이제 일이 생기고 내가 바쁜 시간에는 이거를 바로 진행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 X를 끄시고 며칠 있다가 조금 아시는 분 아니면은 자기가 좀 준비를 해놓고 차분한 시간에 하시면 되니까요. 그렇게 급하게 하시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진행을 하시겠다고 준비를 하시면은 다시 그 파이 브라우저, 파이 브라우저를 로 들어가셔 가지고 KYC를 이제 클릭을 해주시면은 다시 시작할 수가 있으니까요. 예, 차분하게 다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첫 시작으로 만나서 반갑습니다 글자 나오고, 여기서 밑에 보시면 ID의 국가 선택 화살표에 누르는 곳이 있습니다. 눌러보시면은 이제 국가 선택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서 사우스 코리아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 영어 문구가 사우스 코리아가 뜰 겁니다. 그걸 선택을 해주시고, 자, 이제 다음 그 ID 유형이 나옵니다. 그 ID 유형에는 저는 여권을 했기 때문에 passport를 선택했고요. 본인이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일 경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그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체크를 해야 되는 곳이 세 군데 나오는데요. 세 군데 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 첫 번째는 뭐 개인정보 수집하는 곳인데요. 동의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 체크하면은 뭐 창이 하나 뜰 겁니다. 팝업 창이 뜨는데요. 거기에 동의합니다라고 클릭을 해주시고, 또 18세 이상입니다 체크해 주시고, 파이 검증인에게 1파이를 지불하는 데 동의합니다라고 체크하시고, 하단에 시작하는 부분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지는 설명이 나오는데요. 뭐 무엇이 필요할까요? 뭐 ID 사진, 뭐 정보 입력하세요, 본인 확인, 그리고 파이 지불. 이 부분은 다음, 다음, 다음 그냥 넘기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ID 사진 촬영입니다. 이제 신분증 촬영이고요. 저는 여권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짜증이 좀 나더군요. 너무 빨리 찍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한 7번인가 8번인가, 예, 다시 한번 찍고 다시 한번 찍고 해가지고 한 7번 8번 만에 된 것 같습니다. 자, 준비가 됐으면은 밑에 준비됐습니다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자, 여권을 한 면만 잘 찍으면 됩니다. 전면 사진 추가 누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갑자기 다 멈춰버립니다. 네, 너무 빨리 찍히죠. 네. 자, 처음에는 이렇게 좀 당황스러울 수 있거든요. 삭제 실행 취소가 시간이 타이밍이 있는데, 예, 다시 촬영을 또 하시면 됩니다. 또 멈췄어요. 이렇게 찍다가. 자, 이럴 땐 또 옆에 그 휴지통 모양 하나 있습니다. 이거 삭제를 하시고, 예, 다시 촬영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찍어서 잘 들어갔습니다. 가로로 반듯하게 나와서, 예, 적용을 했습니다. 아이고, 힘듭니다. <laughs> 네, 이제 이름과 성을 적는 곳이 나옵니다. 그 여권의 이름은 영어로 적으셔야 되고요. 이제 대문자로 적으셔도 되고 뭐 소문자로도 뭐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대문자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middle name은 가운데 비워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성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주민등록증하고 운전면허증은 한글로 적으시면 되고요. 누가 또 그 파이코인 회원가입할 때 영어로 적었을 경우에는 영어로 적어야 된다는 말도 있고 그러던데, 저는 한글로 적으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자, 이제 그 생일, 예, 달력처럼 생긴 것을 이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D 국가지역, 예, 사우스 코리아 한 번 더 검색하셔가지고 선택하시면 되고요. 또 ID 유형, 여권이니까 이제 passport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신분증 ID, 여권 번호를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권 만료 기간, 예, 여권 만료 기간, 예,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그 My ID card does not have Expiry date 영어로 나오는 게 있는데요. 이 부분은 그 체크를 하지 마세요. 예, 주민등록 중일 경우에만 체크를 꼭 하십시오. 실수로 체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거주국가, 예, South Korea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소 라인, 도로명 주소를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부산이어 가지고요. 부산광역시 해가지고 도로명 적었습니다. 주소 라인 2가 나오는데요. 뭐 비워놔도 된다는데 저는 단독주택이어 가지고 예, 단독주택으로 적었습니다. 도시는 부산광역시, 시도도 부산광역시로 적었습니다. 그리고 우편번호 넣고 이제 저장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서 귀하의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빙글빙글 돌거든요. 여기서 따로 만지지 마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니까요. 간혹 만지다가 다시 뒤로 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사람인지 확인하는 그 라이브 영상 촬영이 있는데요. 일단 밝은 곳에서 찍어 주시고 얼굴 전체가 잘 보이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뒤에 배경이 너무 조금 뭐 어지러운 곳보다는 벽면이 깨끗한 곳에서 밝은 곳에서 찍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본 얼굴로 이제 한번 찍고요. 자동으로 찍히니까 가만히 있고, 다시 이제 smile이라고 뜨면은 얼굴을 미소를 좀 많이 지어 주세요. 예, 미소를 확실하게 지어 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데이터 업로드를 또 할 때 만지지 마세요. 이건 자동으로 넘어가니까요. 자, 여기서 이제 수정할 거 있으면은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쭉 내려보면서 수정을 다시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은 수정을 하고, 없으면은 정확합니다, 데이터가 정확합니다 라고 예라고 해주시면 이제 다음으로 또 됩니다. 자, 이렇게 축하합니다, 신청서가 제출되었습니다 라고 문구가 나옵니다. 자, KYC 신청을 끝내고 이제 신청 제출 후에 KYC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해서 파이코인 mainnet 체크리스트를 보니까 5번에 신청서 제출이 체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다시 파이 브라우저 KYC에 들어가 보니까 KYC 신청이 완료됐다고, 예, 승인이 되었다고 녹색 불이 들어왔네요. 아, 어찌나 반가운지. 예. 자, KYC 통과되고 검증인까지 나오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5분 정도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는 부분을 예, 다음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예, 뭐 약간 동의도 나오고 하는데요. 자, 다시 파이코인 앱으로 들어갑니다. mainnet 체크리스트를 확인해 봅니다. 이제 6번 KYC 결과 기다리기 체크가 완료됐고요. 이제 7번 mainnet으로 migration 하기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 봅니다. 자, 영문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쭉 내리셔가지고 하단에 동의합니다. 자, 이제 파이코인 지갑 비밀 구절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데요. 정말 잊어먹으면 안 되는 비밀 구절 복사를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고 사인을 클릭하시면 준비 완료 축하합니다 해가지고 이제 안내가 나오거든요. 이제 이해했습니다까지. 자, 이제 그 7번 mainnet migration이 체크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 그 파이 브라우저로 이제 들어가서 이제 원래 내 지갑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이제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제 비밀 구절을 잠금 해제를 한 번 더 하시고, 네, 비밀 구절 절대 잊어먹으시면 안 됩니다. 네, 저는 그 지문 인식까지 해 놓았습니다. 예, 스마트폰에 지문 인식까지 해놔 가지고 지문 인식도 예, 풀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파이 testnet 연습용을 했던 것을 이제 클릭을 해보고 이제 mainnet으로 전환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거래 내역과 이제 migration을 클릭을 해보면요. 이제 들어온 날짜가 나와 있고 이제 사용 가능한 잔액이 나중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파이코인이 됩니다.
예, 저도 KYC를 오래 기다렸습니다. 예, 마음을 비우고 있으니까 또 순서가 오네요. 이제 파이 네트워크에서 업그레이드가 빨리 된다고 하니까 아마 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요. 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파이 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